안녕하세요. 이찬원의 삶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씨가 지금 출연하고 있는, 출연하게 될 한끗차이, 한끗차이 이십팔 일, 이월 이십팔 일 수요일 날 첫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덟 시 사십 분에 첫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이 한 프로그램을 이렇게 홍보를, 사전 홍보를 열심히 하는 제작진은 일찍이 본 적이 없습니다. 이 홍보 중심에 이찬원 씨가 있죠. 이 채널이 공중파도 아니고 종편도 아닙니다. 케이블 티비입니다. 케이블 티비 이 채널에서 진행하는 사이코멘터리 교양 오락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인간 본성에 대한 탐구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아주 의미 있는 프로그램으로 생각됩니다. 특히 제가 굉장히 관심이 많은, 저는 인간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특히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왜 우리 인간은 이렇게 나쁜 쪽으로 더 노력을 할까에 대한 의문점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 본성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그 활용 방법에 따라서 운명이 바뀐다. 우리가 쌍둥이가 왜 같은 한날 한시에 났는데 서로 인생이 다르냐라고 따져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사주, 팔자를 보는 역학이 틀리지 않냐고 따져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제 이거 뇌피셜입니다. 운명은, 타고난 그 운명은 삼십 퍼센트, 그 사람의 생각 십 퍼센트, 환경, 아니 삼십 퍼센트, 환경 삼십 퍼센트, 뭐 이름이라 그러죠. 그것이 다 합쳐져서 약 백 퍼센트를 형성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쌍둥이가 한날 한시에 태어났지만 그건 한 삼십 퍼센트 적용을, 인, 작용을 한다고 보고요. 인생에서. 이 사람 쌍둥이가 길을 가다가 갈래길이 나왔어요. 그 갈래길에 서서 쌍둥이는, 한 쌍둥이는 왼쪽, 한 쌍둥이는 오른쪽에 가면 오른쪽 왼쪽으로 간 이 쌍둥이의 환경이 바뀌죠. 근데 그 갈림길에서 나는 이쪽으로 갈 거야, 나는 이쪽으로 갈 거야 한 것은 그 사람 생각이 판단한 겁니다. 이 생각이 환경을 바꾸죠.
그러면 이 쌍둥이들의 운명은 엇갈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내가 그 갈림길에서 나는 오른쪽으로 갈 거야, 나는 왼쪽으로 갈 거야를 지시한 것은 생각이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 삼십 퍼센트, 타고난 사주팔자 삼십 퍼센트, 그 후에 생기는 환경이 이 사람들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면에서 인간 본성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거기에 따라서 극과 극 인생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즉 인간 군상에 대한 얘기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벌써부터 저는 관심이 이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나를 괴롭히는 나의 그 빌런들을 어떻게 퇴치할 거냐, 어떻게 퇴치할 거냐. 저는 그 퇴치법을 제 나름대로 가지고 있습니다만 이 한 끗 차이를 보면서 저의 생각을 거기에 좀 보태서 앞으로 계속 모니터링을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 엠비티아이 열풍을 불, 열풍이 불고 있는데 그 열풍이 부는 이유도 나의 좀 그 부족한 생각을 엠비티아이 결과를 가지고 좀 자기 인생을 대처해보고 싶은 그러한 생각에서 이 엠비티아이 열풍이 등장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찬원 씨는 인터뷰에서, 인터뷰에서 이찬원 씨 본인은, 본인은 내가 미친 짓하고 잘한 짓이 있는데 내가 미친 짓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미스터 트롯에 출전을 하기로 결정한 것이 그 미친 짓이다. 주변에서 다 희망이 없다고 말렸는가 봅니다. 본인도 진가민가 한데 그냥 한번 못 먹어도 고하고 결정한 것이 어떻게 보면 미친 짓이었지만 그 결과는, 그 결과는 잘한 짓으로 결과가 냈다. 맺어졌다. 아마 이찬원 씨는 마음속에 그 소심한, 밖으로는 목소리도 우렁차고 그래서 뭐 씩씩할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이찬원 씨는 역시 마음속에 그 소심함이 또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찬원 씨는 평소 주변의 눈치를 많이 보는 편이다. 눈치를 본다는 것은 내 말에 대해서, 내 생각에 대해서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지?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염려증이 있는 것이죠. 그 염려증은 다시 바꿔서 말하면 이찬원 씨는 어느 정도 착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즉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은 욕구, 그렇지 않으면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고 좋아하든지 말든지 그냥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살아 하면 되는데, 이찬원 씨는 결이 곧고 조금 소심하기 때문에 내가 이 말을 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까? 그러니까 긴가민가 발을 디뎠다 뺐다 디뎠다 뺐다 하는 그러한 것이 가끔씩 저는 프로그램에서 보입니다. 이찬원 씨가 속으로는 흔쾌히 동의하지 않지만 상대방이 무슨 말을 했을 때 굉장히 동의하는 듯 하지만 백 퍼센트 동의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러한 것이 제 눈에 가끔씩 띕니다. 즉 저는 그걸 보면서 이찬원 씨는 굉장히 착한 컴플렉스를 좀 가지고 있구나. 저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 그것이 이찬원 씨에겐 또 스트레스가 될 수 있거든요. 이찬원 씨는 근본이 바르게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본인 생각 놓이는 대로 해도 돼요. 너무 그런 것을 챙기다 보면 본인이 힘들어져요. 뭐든지 내가 다 해야 될 것 같고, 뭐든지 내가 다 희생해야 될 것 같고, 너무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본인을 다 좋아합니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너무 잘 되는 것이 시기, 싫어서도 시기하고, 너무 착한 것이 싫어서도 시기하고, 그런 시기하는 사람, 비판하는 사람은 어차피 있을 수밖에 없어요. 가족 빼놓고는요. 그리고 이찬원 씨 요새 춤에 대해 관심이 많다 그럽니다. 본인은 춤의 춤자도 몰랐는데 그 어이없는 춤을 많이 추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굉장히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이렇게 춤에 관심을 갖는 것조차도 본인 스스로가 본인에게 굉장히 낯선 그런 현상이라고 생각이 된답니다. 그것이 발전해가는 과정이죠. 내가 나 잘하는 것만 잘할 게 아니라 나에게 이 점이 부족해, 가수로서 춤이 부족해, 자꾸 채워놓으면서 그것이 성장 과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찬원 씨는 모든 것이 제대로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노력할 건 없지만 이찬원 씨가 보다 큰 꿈을, 보다 더 넓은 미래를 위해서 낯설지만 도전해보는 것, 그게 미스터 트롯을 출전하게 된 미친 짓이라고 본인이 얘기하는 그런 도전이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이찬원 씨는 한 끗 차이를 통해서 또 한 단계 훌쩍 성장할 기회를 갖게 된 것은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